신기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등기의 매물입니다. 미추 십 구역 재개발 추진지역에 포함되어 있고요. 일 점 오 룸 풀옵션으로 월세 투자하기에도 좋은 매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슈퍼맨 부동산입니다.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추 십 구역 재개발 추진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신기사거리 인근이고요. 지하철은 시민공원역이 가까운데요. 도보로 십이 분 정도 걸립니다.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왔습니다. 대로변에서 멀지 않은 지역입니다. 오늘 보실 집 이천구 년에 준공된 총 사 층 건물입니다. 일 층에 주차가 약간 가능합니다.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현관 입구 쪽에 상단 수납장이 있고요. 하단 신발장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먼저 보시는 매물은 근린생활시설임을 알려드립니다. 사무실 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요. 전입이 가능해서 월세 투자 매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미추 십 구역 재개발 추진지역에 포함된 곳이고요. 재개발이 확장되면 상가 분양권이 나온다고 합니다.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주안동 칠일칠이 주안동 근린생활시설 그린빌라입니다. 이천구 년 이월에 준공되었고요. 총 사 층 건물 중 해당 층 이 층입니다. 매매 사천만 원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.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의 등기로 되어 있고요. 전용면적 이십칠 점 팔팔 제곱미터, 내부 실면적 약 팔 평 정도입니다. 대지 지분이 오 점 구 평으로 여섯 평 정도 들어있습니다. 대지 지분이 십구 점 오이 제곱미터로 약 여섯 평 정도 크게 들어있습니다. 방 한 곳에 주방 겸 전실, 화장실 한 곳의 구조이고요. 일 층에 주차가 약간 가능합니다. 미추 십 구역 재개발 추진 지역에 포함되어 있고요. 재개발이 확장되면 상가 분양권이 나온다고 합니다. 사무실로 사용하시거나 월세 투자 매물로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. 주방 겸 전실 공간입니다. 일자형의 싱크대가 있습니다. 드럼 세탁기 빌트인되어 있고요. 이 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.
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샤워 공간 넉넉히 확보되어 있고요. 아담한 창문을 열면 보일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수압도 좋은 편입니다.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의 화장실입니다. 여기는 침실입니다. 크기는 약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오 미터. 벽걸이 에어컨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창문은 남향인데요. 건물 사이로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 신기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내부 실면적은 약 여덟 평, 대지지분이 오 점 구 평 들어있습니다. 일 점 오 룸의 화장실 한 곳의 구조입니다. 드럼 세탁기와 벽걸이 에어컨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월세 놓기에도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. 미추 십 구역 재개발 추진지역에 포함되어 있어서 향후 재개발이 확정되면 상가 분양권이 나온다고 합니다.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.